왕립위원회가 곧 크라이스트처치 모스크 테러 사-, 공격 사건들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뉴질랜드 생물보안국은 오클랜드 지역 다섯 곳에서 나무딱청 과립벌레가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웰링턴에 있는 빅토리아 유니버시티가 학교 명칭 변경 거부에 대한 사법적인 검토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 정보기관은 성명을 통해 백색 분말이 든 우편물이 배달된 피피테하 하우스 사건에 대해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중국이 아프리카 중동 지역에서 스마트폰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우리나라 수산식품이 다음 달부터 미국 월마트, 아마존, E-베이 등 주요 유통 채널에 선보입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왕립위원회가 곧 크라이스트처치 모스크 테러 공격 사건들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왕립위원회가 이번 크라이스트처치 테러 사건을 위해 유보됐다고 전했습니다. 뉴질랜드 내각은 이번 주 테러 공격이 일어나기까지의 상황과 그 정부기관의 역할에 대한 조사가 있을 것에 대해 합의했으며 어제 이 조사기관은 왕립위원회가 될 것에 동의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기자회견에서 뉴질랜드인과 전 세계 무슬림 공동체가 슬퍼하고 서로 연민을 표하고 있다며 그들이 이번 테러 공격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는지 질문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위원회는 이번과 같은 테러 공격을 예방하기 위해 무엇을 했어야 했는지 살펴볼 것이고 이번 혐의가 제기된 용의자와 사건 이전에 그의 경찰 관련 사항, 세관 및 이민 행적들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아던 총리는 누가 조사위원회를 이끌 것인지를 포함한 정확한 참고사항과 조사기간에 대해서는 이 주 내로 확정될 것이라며 정확하게 어떤 일이 있었으며 테러 사건을 사전에 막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 모든 수단을 동원해 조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 생물보안국, 즉 바이오세큐리티 뉴질랜드에 따르면 지난 이월 말부터 오클랜드 지역 다섯 곳에서 나무 딱총 과립 딱정벌레가 발견됐습니다. 이 딱정벌레는 아보카도와 같은 원예종을 포함해 광범위하게 활엽수를 먹으며 곰팡이병을 퍼뜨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외에서 보고되고 있는 이 딱정벌레는 뉴질랜드에서 처음으로 발견됐지만 생물보안국에서는 적어도 이 년 동안 이곳에서 있었을 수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이 딱정벌레는 열대 및 아열대 동아시아에서 주로 서식하며 최근에는 아프리카, 미국, 중앙아메리카, 유럽, 일부 태평양 제도, 퀸즐랜드 등 세계 많은 지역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딱정벌레는 촉촉하고 갓 죽은 나무를 선호하지만 살아있는 식물을 감염시킬 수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생물보안국에서는 이 딱정벌레를 발견하는 사람은 공팔공공 팔공구 구육육 번 전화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웰링턴에 있는 빅토리아 유니버시티가 학교 명칭 변경이 거부된 데 대한 독자적인 법률 자문을 받은 후 사법적 검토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회의에서 새로 받은 법적 조언의 내용이 비공개로 토의됐으나 그랜트 길포드 부총장은 공개적으로 힙킨스 교육부 장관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법적인 견해로 교육부 장관의 권고사항을 평가한 결과 교육부 장관이 거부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지만 그의 역할과 법에 부합하는 양쪽이 반영된 방법으로 해야만 하나 교육부 장관이 현행법 하에서 자신을 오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학 이름의 변경은 세계적으로 열다섯 개의 같은 빅토리아라는 대학 이름으로부터의 구별하기 위한 조치라고 말했습니다. 크리스 히킨스 교육부 장관은 성명서에서 대학 측이 법적인 조치를 고려하고 있는 시점에 자신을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가 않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 교도국은 휴일법의 복잡성으로 인해 발생한 미지급 부족분에 대해 올해 말에 직원들에게 지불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유급 휴가와 교대 근무 잘못 계산으로 발생한 구천 명 이상의 직원들에 대한 부족 지분 지급분을 작년 예산에서 천육백만 달러로 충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처드 와코트 부대표는 성명서에서 이천십구 년 말 부족액 지급액을 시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작업은 노조와 긴밀하게 협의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뉴질랜드 정보기관은 성명을 통해 백색 분말이 든 우편물이 배달된 피피테하 하우스 사건에 대해 조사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 정보기관에서는 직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이 같은 사고는 심각하게 다루어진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찰 대변인은 우편물에 있던 물질은 추가적인 검사에 들어갔다고 밝히며 경찰은 더 이상의 위험은 없다고 판단되지만 계속 조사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편물이 발견된 건물에는 정부통신보안국과 뉴질랜드 보안정보서비스 등이 입주해 있습니다. 이 우편물의 하얀 가루에 가까운 위치에 있었다고 생각되는 사람은 의학적인 검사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질랜드 이민보호재판소가 이민 당국으로부터 강제 추방에 직면한 서른일곱 살의 호주인의 항의에 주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남성은 현재 뉴질랜드 여성과 함께 살며 네 살 아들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민보호재판소에 이 남성은 이천삼 년과 이천사 년에 폭행 사건과 연루됐고 그는 여섯 건의 연속된 강도 사건으로 육 년 반 동안 호주 교도소에서 수감된 적이 있습니다. 그는 뉴질랜드에 도착할 때마다 자신의 범죄 경력 사실을 입국 카드에 적었지만 입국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뉴질랜드에 거주해온 이 남성은 이곳에서 매우 긍정적인 삶을 살았고 지금 추방되는 것은 부당하고 가혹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함께 사는 뉴질랜드 여성과 자신의 아들과의 관계 등을 내세우며 뉴질랜드에서 살 수 있도록 인도주의적 결정을 내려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뉴질랜드에 입국하고자 한 다섯 명의 호주인이 추방되었고 호주에서는 약 하루에 한 명 정도의 뉴질랜드인들이 추방을 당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토요일 오타고 고원의 외딴 지역에서 단체 여행객들이 토지 소유자의 허가 없이 사륜 오토바이를 타던 중 발생한 충돌 사고로 두 명이 사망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단체 여행객이 연관된 관광회사의 이름을 밝히기는 거부했으며 토지 소유자는 사고가 발생한 곳은 경험이 많은 사륜 오토바이 경험자만 탈 수 있는 매우 거친 장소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충돌 사고가 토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경에 신고됐고 사고 당시 여덟 명 정도의 사람들이 그룹으로 사륜 오토바이를 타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경찰은 사망한 두 사람이 뉴질랜드인인지 아닌지에 대한 여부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사망자들의 시신은 검시관이 확인 중이며 이 사고에 대해 워크세이프에서 조사 중입니다. 지난 월요일 불법 수렵과 전파통신법 위반으로 이십팔 세의 다이란 문노 맥케이라는 남성이 넬슨 지방법원에 출두했습니다. 맥케이는 지난해 유월 이십일일 아벨 타스만 국립공원으로 자신의 사륜 구동차를 몰고 들어가 허가 없이 돼지를 사냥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맥케이는 아벨 타스만 국립공원에서의 사냥 허가를 받지 않았고 보존국에도 사냥개를 가지고 있다는 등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판사는 금지된 라디오 장치를 파괴할 것과 사냥하는 동안 사용되었던 무기를 몰수하고 맥케이에게 불법 사냥에 대한 벌금 팔백 달러를 지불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질랜드 헤럴드, 티비엔지, 스터프, 뉴스 허브에서 간추렸으며 그 밖의 뉴스는 피비씨, 케이비에스, 펜앤마이크에서 발췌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팔십 원 사십이 전, 한국에서 보낼 때 칠백팔십칠 원 이십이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칠십이 원 육십이 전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클랜드 오늘은 맑은 가운데 저녁에 곳에 따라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점차 구름이 많이 끼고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십팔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오 도로 오늘과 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우성 우영임이었습니다.
KCR 게시판입니다. KCR 게시판에서는 무료 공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공지를 원하시는 단체나 기관은 엔제트케이씨알 앳 핫메일 닷컴으로 내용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천십구 한인의 날 행사 안내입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 한인회에서는 재동포재단과 부산시의 지원으로 이천십구 코리안 데이를 삼월 삼십일에 노쇼어 이벤트 센터에서 개최합니다. 부산시립 국립관현악단과 국제청소년예술단 등의 공연과 교민 사진 공모, 제일 회 한마음 사진 공모전도 개최되며 각종 전시와 문화체험, 먹거리 장터, 그리고 엔지오 단체들의 홍보와 건강검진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문의와 신청은 한인회 사무국 공구사사삼 칠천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클랜드 International Cultural Festival 안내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클랜드 International Cultural Festival이 사월 칠일 일요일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마운트 록스빌 워 메모리얼 파크에서 열립니다. 오십육 개국의 다양한 음식과 춤을 감상할 수 있으며 어린이들은 다양한 놀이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국가의 전통 음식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입장은 무료입니다. 지금까지 KCR 게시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백사 점 육 에프엠 가톨릭 방송에서 보내드리는 오늘의 정규방송을 들으셨습니다. 가톨릭 방송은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 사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방송되고 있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